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뜻을 믿기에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방법 택하지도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길을 믿음으로 가겠사오니 할렐루야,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310번째 드리는 이정희 목사 김영미 사모의 드림을 기억하소서. 진목교회 위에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영이 강건하여져서 혼과 육도 주의 말씀대로 움직여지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1000번째 63번째 드리는 김성태 상자 김선미 권사님의 드림입니다. 교회와 모든 성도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해 주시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삭 감사예물 우리 김기학 권사님 주 앞에 드립니다. 영혼 구원과 건강과 또 사랑과 하나님 마지막 때에 귀 쓰임 받는 주여 귀한 일꾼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할 줄 믿사오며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375장입니다. 찬송 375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1절로 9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다가 마지막 합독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10월에 우리가 이제 새 달을 맞이했습니다. 특별히 내일은 우리 진목교회 모든 성도들이 넘쳐나도 자리는 남을 것 같은데 99명까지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은 핑계하지 마시고 온 성도들 한번 우리가 성전에 한번 올라보시는 그러한 의미 있는 그런 날을 우리 함께 맞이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그렇게 하기까지 우리 강기훈 청년과 김다운 청년이 결혼을 이제 앞두고 있어요. 이 결혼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또 앞날도 우리 함께 축복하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새롭게 믿음의 가정으로 그렇게 탄생하는 것을 우리 함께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이신 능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이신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렇습니다. 모세 능력이 아닙니다. 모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바로 그를 통해 행하실, 자, 이제 앞으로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행하실 그 능력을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앞서 출애굽기 3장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부르라 하지요. 이제 애굽에 간다면 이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부르라. 그러니까 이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 그곳에 바로는, 이 파라오는 종교의 자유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또한 역시 그곳에서 있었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사흘길 가서 예배하고 돌아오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들이 듣지 않겠다라고, 이 바로가 그걸 믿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또 가로막을 것이라. 하지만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이적을 보일 때야 비로소 애굽의 그 파라오, 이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였죠. 그뿐 아니라 출애굽기 3장 21에서 22절, 출애굽기 3장 21에서 22절에 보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스라엘을 핍박했던 애굽에서 은폐물과 금폐물도 그 손에 쥐어질 것이고요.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또 치장을 하게끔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게 될 것이라 라고 세세하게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예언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두렵습니다. 예, 여전히 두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설득할 자신이 없고요. 바로 앞에 서는 것 또한 역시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면, 자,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한다 할지라도 나를 믿지 아니하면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인데 어찌합니까? 자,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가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고 하십니다. 예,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없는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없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모세에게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 그 지팡이를 하나님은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자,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달란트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땅에 떨어진 지팡이는 어떻게 됐습니까? 뱀으로 변했습니다. 그렇죠? 뱀으로 변했습니다. 모세는 어땠습니까? 뱀을 보고 피했습니다. 뱀을 보고 피했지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피하는 모세에게 뱀의 꼬리를 잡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원래 뱀을 잡으려 한다면 꼬리 잡으면 위험합니다. 그렇죠? 뱀 잡으려면 어디 잡아야 돼요? 머리를 잡아야 됩니다. 머리를 잡아야, 아무리 큰 뱀도 머리를 잡으면 꼼짝달싹 못해요. 그런데 꼬리를 잡으라? 이거 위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인간의 생각에 참으로 어리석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말씀 잘못한 것 같아요. 내 뜻대로 할게요. 이게 지금 현대사회에 병들어 있고 문제 있는 걸 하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엉터리처럼 말하는 것 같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예, 하나님 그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 제사보다 순종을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런데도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결국은 순종합니다. 어리석어 보이지만 순종을 했어요. 뱀의 꼬리를 처음에는 무서워서 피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 명령에 따르는데 뱀의 꼬리를 잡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 하나님 말씀이 틀렸다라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 말씀이 틀렸다라고 생각해도 그 뜻에 우리가 순종한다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자, 이 기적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현실과 밀접한 또한 관련이 있습니다. 뱀은요, 애굽왕 파라오, 이 바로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이 파라오, 이집트의 파라오 왕관에 보면은 뱀의 모양이 있어요. 그렇죠? 머리에 쓰는 왕관에 보면 뱀의 이 코브라 모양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처음에 이 왜 코브라, 이것을 왜 이 모세에게 보였는가? 자, 그것은요, 바로 모세가 뱀을 보고 피했잖아요. 그렇죠? 뱀을 보고 처음에는 피했단 말입니다. 우리 3절 하반절에 보면 뱀 앞에서 모세가 피했어요. 즉 바로 앞에서 모세는 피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꼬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러나 순종했을 때에 그 뱀을 제압해버리고, 예, 그렇게 뱀을 다시금 지팡이로 만들어버렸어요. 아무 쓸데없는, 예, 그렇게 이스라엘에게 바로는 뱀처럼 두려운 존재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가 지금처럼 담대하게 뱀의 꼬리를 용기 있게 잡아버린다면 모세에게 바로는 뱀이 아닌 지팡이와 같은 하찮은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것이에요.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자, 바로 이 모세를 통해 나타나신 것을 믿게 될 것이라. 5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믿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계속 제가 파라오, 이집트, 바로 이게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성경이 개정될 때 그냥 제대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바로바로 하면 세상 사람들 몰라요. 파라오 하면 알죠. 이집트 하면 알지만 애굽 하면 알지 못해. 이집트 하면 알아도. 그러니까 이집트는 바로 성경에는 애굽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바로 이집트의 왕을 지칭하는 거예요. 바로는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 동일 인물인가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왕, 이집트의 왕을 지칭할 때 바로 파라오. 우리 성경에는 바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 이 바로 이 모세를 통하여서 보여주는 이 표적, 이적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바로 이 모세를 통하여서 보여준다는 것을 알게 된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게 될 것이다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신다 한다면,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신다 한다면 뱀과 같은 두려운 존재들도 지팡이와 같은 약한 그런 실체를 드러내고 될 뿐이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곧 이어서 두 번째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 때는요, 모세가 두려워서 구했지만, 자, 두 번째는 바로 그냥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모세에게 손을 품에 넣었다가 빼보라는 거예요. 자, 이 손을 넣었다가 뺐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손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빼라고 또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순종하지요? 다 순종이에요. 순종했을 때 어때요? 모세의 손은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은 8절에 자 보면 첫 번째 표적을 믿지 않더라도 두 번째 표적은 믿을 것이라. 예, 두 번째 표적은 믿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의 손이 나병에 걸렸다가 다시 본래 상태로 돌아온 것은 모세가 전한 말씀을 믿지 않고 비방하고 표적하는 교만한 자들을 바로 하나님이 벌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예. 그리고 뱀으로 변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 모세에게 직접적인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모세의 손이 바로 나병이 되었다라고 했다가 완치된 것은, 예, 그만큼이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이 진실이다라는 것이죠. 자기 몸을 상하면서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시는 거니까, 보게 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믿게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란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세상에 교만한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당신의 사람을 지켜주시고 또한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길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이제 하나님은 모세를 위한 또 계속해서 세 번째 이적까지 제시해 주십니다. 보여주십니다. 자, 이들이 앞서 언급한 두 이적은 또한 믿지 않는다 한다 할지라도, 그렇다면 믿지 않는다면 나일강물을 떠다가 땅에 부으라는 거예요. 나일강물을 떠다가 땅에 부으라. 9절이죠. 자, 그러면 떠온 강물이 어떻게 된다고요? 피로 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7장 20절. 이제 실제로 애굽에 가서 이루어진 일인데요. 출애굽기 7장 20절에 보면 모세가 애굽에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로 강물을 칠 때, 자, 이번에는요, 강물 전체를 떠온 물을 쏟을 때 피가 됐잖아요. 예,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는요. 하지만 애굽에 가서는 아예 지팡이로 강물을 치라 그래요. 강물을 칠 때 어떻게 됐습니까? 나일강 전체가 핏물이 돼버렸습니다. 아니, 물이 핏물이 되었으니 물고기가 살 수 있겠습니까? 물고기가 떼죽음으로 가게 되고요. 그 물에서는요, 악취가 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세계 4대 문명이 있지요. 세계 4대 문명이 있는데 황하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인더스 문명, 그리고 애굽 문명이죠. 이집트 문명이죠. 모두 다 어떻습니까? 강을 끼고 있어요. 그렇죠? 강은 바로 생명줄이에요. 우리 대한민국도 뭐 한강의 기적, 그렇죠? 있잖아요. 그렇게 말하잖아요. 강을 끼고 있어요. 이 중에 이집트 곧 애굽은 나일강, 자, 나일강 덕분에 부강한 나라가 되었거든요. 나일강. 그런데 그 부강한 나라가 되는 이 나일강을 핏물로 만들어 버렸으니, 예, 이 나일강 때문에 해마다 농사를 지어 풍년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일강으로 인해 경제적, 군사력, 학문 등 모든 것이 발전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나일강은 애굽의 숭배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신격화된 이 나일강물, 신격화된 이 나일강물을 피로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면서 실제 모세 앞에 보여주시는 거예요. 물이 피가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생명의 강은 이제 곧 죽음의 강이 돼버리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대항한다면, 하나님의 권위 앞에 대항할 때에 여러분, 우리 인간들이 원하는 것들, 이 땅의 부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 땅의 권세라고 생각하는 것들, 식량, 군사력, 경제, 학문의 젖줄과 같은, 예, 이 세상의 방법들, 눈에 보이는 것들, 나일강의 생명, 이것을 하나님은 끊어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만이 전능자요, 바로 만왕의 왕이심을 보여주는 놀라운 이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에게 세 가지의 이적, 곧 지팡이가 뱀이 되고 이 모세의 손이 나병이 되고 나병이 나고 그리고 나일강의 물이 피로 이렇게 변해버리는 것들, 이 모든 이적을 그럼 약속하신 목적이 뭐냐? 자, 왜 하나님이 이 이적들을 보여주시고 또 애굽에 가서 이것을 분명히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이렇게 표적을 보여주실 것이다라는, 자, 그 목적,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자, 그것은 어때요? 믿게 하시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믿음을 주기 위한 거예요. 믿음. 그렇습니다. 이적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지금도 때때로 하나님의 믿음이, 자, 하나님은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강하게 하십니다. 강하게 하시고자, 확신을 주시고자, 그래서 여러 가지 표징들을 보여주신다라는 말이에요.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사건과 또 상황을 통해서 그리고 상처받기도 하고 때로는 질병에 고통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난이 이렇게 엄습해 오기도 하고요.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상황들, 좋은 것이나 그렇지 못한 것이나 여러 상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한다라는 것이에요. 믿음을 주시기 위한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만 보지 마시고 그 현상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그러한 지혜로운 자들 되기를, 그러한 믿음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 마태복음 12장 39절에 표적을 구하는 세대들은 악한 세대들이다. 표적을 구하는 세대에게 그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지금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요나가 바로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그렇게 갇혀 있었던 것, 이 음부까지 내려갔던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희생과 그리고 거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믿을진대 이보다 더 놀라운 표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 이것이 또한 우상이 되어서는 아니 되겠지만 항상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그것입니다. 항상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표징, 예, 그 이적, 놀라운 사건, 그것을 매일매일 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믿음 없는 세대처럼 여러분 환상과 기적만 따르지 마십시오. 환상과 기적만을 따르려는 것은 절대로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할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 도마에게 하신 말씀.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실지니라. 여러분들, 지금 현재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여러분 온전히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이제 주님의 날 어느 때보다 새롭습니다. 우리 내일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모여도, 예, 우리 성전은 여전히 남을 거예요. 다 채워졌으면 좋겠어요. 예, 99명까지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핑계하지 맙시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내가 알곡입니다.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주님의 반드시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를 우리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주님께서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며 그리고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설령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이 어리석다고 보일지라도 우리 모세가 뱀의 꼬리를 잡았던 것처럼, 예, 여러분들 온전히 말씀 앞에 겸손하시고 순종하는 믿음의 거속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어찌할 줄을 몰라 아버지 방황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방황의 끝에서 결국은 세상의 방법을 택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께서는 너의 손에 무엇이 있느냐? 우리의 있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기적을, 이적을 아버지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그것을 순종할 때야 비로소 일어난다는 사실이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요, 말씀 앞에 겸손해지게 하시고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이제 한 주간을 마치며 오늘은 주님의 날을 아버지여 예비하는 날입니다. 주여, 오늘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 내일 주님의 날 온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여 내가 알곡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하며 또한 세상에 포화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우리 아버지 발걸음을 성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내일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앞에서 결혼 예식을 하는 우리 예배하는 우리 기운 청년과 당운 청년을 기억하시사 저들이 이제 믿음으로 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복 주시옵시고 저들이 또한 우리 진목교회 선물을 줍니다. 온 성도들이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는데, 그러나 내일 아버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됨을 아버지여 우리가 함께 느끼며 깨달으며 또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최승복 장로님 어제 입원을 하여서 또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간에 혈전이 된 것을 치료받고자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여 항암치료와 그 수술을 또 아버지여 이제 예비되어져 있지만은 하나님 도우셔서 우리 간의 혈전이 아버지여 없는 것처럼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아버지여 그의 몸을 괴롭히는 우리 암덩도 쏙 떨어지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인간들이 계산하고 생각하는 그 방법 그 이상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